여러분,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우리나라의 국무총리께서 수도권에 있는 인천을 포함한 지역의 모든 교회들에게 비대면 예배만 허락한다 했습니다. 일월 팔일 우리나라의 첫 코로나 확진자가 생긴 이래로 지금까지 그래도 한국 사회가 잘 이렇게 이루어 왔었습니다. 교회를 인해서 만약에 확진자가 생기게 되면 아마도 엄청난 일들이 교회 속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제가 우려하고 염려한 것들을 포럼을 통해서 목회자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우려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위기 속에 있을 때 우리 한국교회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 것인가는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은 우리나라의 모든 교단들이 이루고 있는 총회가 어쩌면 온라인 총회를 해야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도 벌어질 가능성도 매우 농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교회가 스스로 이러한 사회를 새롭게 도모해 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제가 페이스북을 우연히 보다가 가게 앞에 이런 문구를 하나 보았습니다. 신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가게를 들어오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이 글자가 붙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제는 교회를 가지 못하는 것뿐 아니라 전도의 길들도 굉장히 많이 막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넋놓고 어렵다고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런 위기는 또 다른 새로운 기회를 우리는 만들어내는 것이 믿는 자들이 해야 되는, 또 목회자들이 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세 가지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처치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온라인 교회를 세워서 온라인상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성도들을 함께 보양하고 훈련하고 교육하고 온전한 그리스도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빅데이터를 준비하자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은 온통 빅데이터, 빅데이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필요하냐 하면은 소외된 성도 한 사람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기 위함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한 영혼을 사랑하는 멘토링 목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급기야 이제는 작은 교회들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은 교회들이 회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교회에 과감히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공유 목회를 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무실을 공유하거나 어떤 공간을 공유하는 개념을 훨씬 뛰어넘어서 각각의 교회가 있으면서도 그것이 하나의 교회가 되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역자 여러분, 아니 목회자 여러분, 지금 이런 엄청난 위기 앞에 우리가 그냥 가만히 맹놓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함께 연구하고 함께 시행하고 함께 움직이고 함께 적용해 가야만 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저는 한국교회의 미래적 대안을 위하여, 아니요 현세적 대안을 위하여 끊임없이 연구하고 그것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